안녕하세요, 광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볼 라이브 컨텐츠 쿠키런 브레이버스 신규 스타터 덱 두 번째 미르몬도입니다. 일단 카드들 살펴보고 제 개인적인 견해를 가지고서 평가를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주관적이라던가 아니면은 이게 맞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의사항 안내입니다. 저는 그저 카드를 조금 좋아하고 많이 여러가지 해본 사람으로서 개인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여러분이 다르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우선시해서 맞다고 생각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혹은 채팅에서 틀린 이야기가 나온다면 불편하시겠지만 가능하면 공격적이지 않은 어투로 알려주시면 확인하고 정정하겠습니다. 채팅에서 유저들끼리 다루지 않도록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서로 좋은 생각을 나누어 이후 쿠키런 브레이버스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라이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미르몬도 카드 목록 하스리아 때랑 동일합니다. 쿠키, 그 다음에 아이템, 트랩, 스테이지, 그리고 뭐 마치며 이 순으로 갈 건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마들렌맛 쿠키입니다. 삼 레벨 에이치피 사의 uncommon 카드인데요. 등장 시 퍼플 일 코스트로 상대 battle area에 있는 레벨 일 쿠키 또는 스테이지 한 장을 trash에 놓는다. 일단 보시면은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이제 첫 번째 카드니까 감이 잘 안 오는데 등장 시 퍼플 일 코스트로 상대 battle area 레벨 일 쿠키 또는 스테이지가 그 trash 보내는 게 좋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글쎄요, 저도 요거는 뒤에 카드들하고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삼 레벨이 가지는 리스크라는 게 어떤 건지 대부분은 아실 거예요. 삼 레벨이 네 마리만 죽어도 혹은 세 마리랑 일 레벨 한 마리만 죽어도 게임에서 패배하기 때문에 그런 삼 레벨을 등장시키는 게 레벨 일 쿠키 하나 trash, 그게 과연 맞는 것인가? 근데 필요한 순간이 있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등장시 코스트가 일 코스트인 거는 일단 싼 조건이 맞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미리 짚고 말씀을 드리면 레벨 일 쿠키를 trash에 놓는다는 건 break area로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승리를 위한 break area를 쌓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제 대신에 상대 쿠키가 갖고 있던 플립 카드들은 전혀 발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쿠키를 등장시키면서 덱에서 또 에이치피 카드들 쌓아야 되기 때문에 덱 파기나 아니면 패에 있는 쿠키 카드들이 빠지는 거를 좀 기본으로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시면 맞겠습니다. 일단은 이 일 레벨 쿠키를 건드는 것 자체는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황색에서 특정 쿠키들, 어, 사이보그 맛이라던가 아니면 블로커라던가 이런 친구들을 치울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되실 건데요. 이후에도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서 뒤에 카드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랑한 쿠키, 익숙한 바나나 카드입니다. 이 레벨 사 체력, 믹스 코스트 두 개로 일 데미지 줍니다. 무화과맛 쿠키, 드롭 플립입니다. 일 레벨 드롭 플립. 그리고 보더맛 쿠키, 하스리아에서 나왔던 먹물 쏘던 친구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 친구인데 기절했을 때 상대는 자신의 패를 한 장 trash에 놓는다. 일단은 상대가 자신의 패를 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쿠키를 가능하면 안 버리겠죠. 쿠키를 못 내면 이 게임에서 지니까. 어찌됐건 상대 트랩이라던가 계획을 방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상대의 패에 트랩이나 이런 거 없이 쿠키만 있다면 쿠키도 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자기 자신이 이 보더맛 쿠키를 기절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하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악용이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당장은 솔직하게 말하면 애매한 카드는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슈크림맛 쿠키 일 레벨 에이치피 삼 믹스 이 코스트로 일 데미지, 익숙한 저희 용사맛 쿠키라던가 좀비 이런 친구들하고 비슷하죠. 자, 그리고 첫 번째 에스알 스트링 젤리맛 쿠키, 등장시 퍼플 이 코스트로 상대 battle area에 이 레벨 이하 쿠키 혹은 스테이지 한 장을 trash해둔다. 퍼플 일 코스트로 일 데미지 쏠 수 있는데요. 기존에 하스리아 있던 서치라는 친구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서포터를 펌핑하는 친구라던가 이런 친구들과 이제 같은 계열인데 일단은 셉니다. 레벨 이 이하 쿠키 치우는 거 자체는 정말 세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왜냐면 레벨 이 이하 쿠키에 번거로운 카드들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기 때문에 되게 약한 효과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스테이지를 치우는데 쓰이기보다는 보통은 쿠키를 치우는데 쓰일 것 같고, 이제 상대 턴에도 발동이 되는 등장시다 보니까 네, 남은 코스트 이용해서 상대 턴에 쿠키 털고 다음 내 턴 왔을 때 다시 회복된 서포트를 이용해서 battle area에 있는 쿠키를 또 털어서 쿠키사를 노리는데 큰 역할을 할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가마 쿠키 일 레벨 삼 체력 퍼플 이 코스트로 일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카드고요. 기동 턴 일 회로 퍼플 일 코스트와 패를 한 장 버리는 걸로 battle area의 상대 레벨 일 쿠키 혹은 스테이지 한 장을 trash에 놓습니다. 일단 내 패를 버리기는 하지만 상대의 필드에 있는 카드도 하나 버리게 하는 점 굉장히 매력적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미르몬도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별로입니다. <laughs> 이제 기믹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게 대놓고 보이는 부분인데 그래도 이 코스트 이 데미지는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겠죠. 하지만 효과에 좀 몰빵한 모습이 좀 보입니다. 요정맛 쿠키 에이치피 회복 플립 일 레벨짜리입니다. 자, 레벨 일 용감한 쿠키 에이치피 이 믹스 일 코스트로 일 데미지 주는 카드. 아우, 지긋지긋하죠. <laughs> 레벨 이 음유신맛 쿠키 이 레벨 에이치피 사 퍼플 이 코스트 일 데미지, 등장 시 퍼플 일 코스트로 상대 남은 에이치피 이 이하 쿠키 한 장을 trash해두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얘도 레벨 이고 이 코스트인데 일 데미지죠. 대신에 레벨하고 상관없이 상대 남은 에이치피가 이 이하인 쿠키를 한 장 trash해 놓는 부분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같이 쓰기 좋은 색깔은 의외로 적색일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왜냐면은 어찌됐건 데미지 준다던가 뭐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한 게 좀 보이거든요. 정글전사 쿠키 이 레벨 에이치피 삼 믹스 일 코스트 일 데미지, 데미지가 정말 높은 게 없어요. 바나나 일단 카드인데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자, 클로버맛 쿠키 패를 한 장 버린다. 이 카드를 에이치피로 사용했던 쿠키에게 에이치피 플러스 일을 한다. 파일럿맛 쿠키 레벨 이 에이치피 이 퍼플 삼 코스트 삼 데미지, 기동 턴 일에 퍼플 일 코스트 플러스 자신의 battle area의 레벨 일 쿠키 한 장을 trash하고 이 턴 중 이 쿠키의 공격 데미지를 플러스 일 한다. 일단 파워업을 하는 거는 이제 다른 세계도 있던 거랑 비슷한데 다른 점은 이제 battle area의 쿠키를 trash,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네, 황색이 이제 하던 것처럼 일 레벨로 때리고 파일럿맛 쿠키 효과 써서 다시 치우고 때리고 다시 또 꺼내고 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게끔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뭐 효과를 쓰고 난 쿠키를 치운다던가 때리고서 연타를 한다던가 이런 데 활용할 수 있는 카드기는 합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도 말했지만 자색, 퍼플, 미르몬도는 배틀로 상대를 이기기에는 별로 잘 설계된 어, 스타터 덱이라는 생각은 들진 않거든요. 팬케이크 맛 쿠키, 네, 이 스타터 덱의 최고의 귀염둥이 카드입니다. 네, 삼 데미지 에이치피 회복 플립이고요. 마지막으로 두 번째 에스알 이제 메인 카드죠. 사실상 삼 레벨 일 호밀맛 쿠키입니다. 에이치피 오 purple 삼 코스트로 삼 데미지 주고 등장시 purple 이 코스트로 상대 battle area의 쿠키를 한 장 trash에 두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떻게 해도 데미지가 사가 어지간하면은 그냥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뭐 부스터에서 바나나 주면서 주겠지만 어찌됐건 상대의 칠 체력 육 체력 되는 쿠키를 trash로 보내서 덱을 와라라라라 가, 갈아먹을 수 있다는 점과 이제 다른 애들 어 이제 뭐 일 레벨 치운다던가 이 레벨 쿠키를 치운다던가 이런 친구들이 못 치우는 카드를 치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쿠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가 미르몬도의 이제 쿠키 카드들이었는데요. 하나씩 돌아보면서 어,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은 일러스트 관련해가지고는 사실 하스리아 때도 말했지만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 색감이나 이런 것들 솔직하게 말하면 초기에 나왔던 썬키스나 이런 애들보다 훨씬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일러스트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크게 불만 없이 마음에 들고요. 근데 이제 나머지 또 다른 부분을 좀 살펴보면서 얘기를 드리자면 컨셉, 상대 패를 턴다, hand death, hand를 죽인다고 해서 hand death인데 쿠키런에서 hand death는 굉장히 위험한 효과입니다. 왜냐면은 내가 상대 break area를 십 레벨을 달성을 시키는 것도 승리 조건이지만 상대가 쿠키를 못 내게 해서 이기는 것도 승리 조건이기 때문에 아 막 삼 레벨까지 가서 막 서포트 열심히 모아서 상대 막 쿠키 다 없애가지고 브레이크로 보내가지고 이겨야지 열심히 하는 상대에게 어 너 패 쿠키 더 이상 없나 보네, 너 그 쿠키 치워, 쿠키 내실 수 있나요? 못 내는데요. 네, 지셨습니다. 저 이길게요. 이게 아무래도 지금 봤을 때는 어떻게 봐도 미르몬도의 유일하고 가장 강한 플랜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거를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솔직하게 아직은 없을 거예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컨셉은 사실 시기상조 컨셉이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초반이다 보니까 특정 색상이나 특정 덱 구성이 아니고서는 패가 그렇게 넉넉하지 않거든요. 특히 뭐 쿠키를 넉넉하게 챙긴다던가 이런 걸 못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노려서 한다. 그러니까 알고 상대하면은 그런 걸 하겠지. 내가 뭐 처음에 첫 패를 잡았을 때 쿠키가 많아도 상대가 어 미르몬도면은 그냥 지고 가겠다, 아니면은 상대가 패 버리게 할 때 쿠키를 최대한 안 버리고 아이템이나 이런 걸 버려야겠다, 이럴 수가 있기는 한데 그 말인즉슨 내가 덱을 짜는 입장에서부터 아씨 나는 지금 막 아이템이나 트랩으로 혹은 스테이지로 이득을 보는 구조로 덱을 짜고 싶은데 상대 중에 미르몬도로 이렇게 나 쿠키사 시키는 덱을 짜면 어떡하지? 걔를 만나면 난 그냥 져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벌써부터 스트레스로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미르몬도가 와 무조건 일 tier다, 야 이거 개사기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상대하는 입장에서 화가 나거나 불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컨셉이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하는 가장 큰 부분이고요. 성능 관련해서는 말씀드렸지만 전투로 뭘 할 수 있는 색깔은 아니에요. 메인 에이스가 대놓고 삼 코스트 삼 데미지 쏘고 있는데 그것도 자기 색깔 단 하나로 그거를 어떻게 좋게 보겠습니까? 근데 이 미르몬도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전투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투를 안 하고 그냥 상대 패 털고 상대의 쿠키 없게 만들어서 이길 생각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에 관해서는 사실 스타터 치고는 세게 받았다고 생각해요. 하스리아가 사실 서치나 드로우도 애매하고 물론 좋은 편이지만 그 다음에 다른 애들도 뭐 그걸로 하는 무언가가 정말 스타터 수준으로 무난하게 나왔다면 얘는 사실 기믹 자체로만 보면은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돼요. 이제 음유신맛 같은 애들 보면은 아 이거 뭐 전투를 어찌됐건 해야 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아이템이나 이런 걸로도 데미지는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전투를 안 할 수도 있어. 그냥 안 때려도 돼. 전투하는데 서포트를 안 쓰고 이런 쪽으로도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봤을 때 오히려 미르몬도는 되게 완성도가 높은 그런 컨셉을 가지고 쿠키들을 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범용성. 범용성은 사실 높지는 않죠. 근데 이거 컨셉 자체가 다른 거랑 섞었을 때 엄청난 시너지를 내긴 좀 어려운데 의외로 이제 데미지를 주는 다른 카드랑 섞었을 때 완성도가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이후 사용 가능성 고민하실 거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가 앞으로도 계속 쓰실 것 같아요. 이제 좀 더 효율이 좋은 카드들이 나오겠죠. 스타터여서 뭐 일 레벨 쿠키, 일 코스트, 막 이 코스트 이렇게 되면서 했는데 나중에는 그냥 등장만 하고 패를 버린다든지 서포트 코스트 없이 이러면서 상대 쿠키를 치운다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후에도 계속 당연히 쓸 것 같은 사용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쿠키만 놓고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쿠키사보다는 상대 덱사 컨셉이 먼저 나오면 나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상대 쿠키를 똑같이 치우는데 치우면 드로우를 주는 거야. 왜? 어, 내가 네 쿠키를 치우지만 네가 다시 쿠키를 뽑아. 너 쿠키 뽑을 때마다 덱에 있는 카드들 플립으로 쌓으면서 덱이 점점 깔릴 거 아니야? 이러면서 전투랑 덱사를 같이 노릴 수 있는, 그러니까 덱사라기보단 리프레시 데미지를 쌓고 그걸로 이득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게 나왔다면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전투를 어찌됐건 강하게끔 만드는 거지. 지금 말했지만 지금의 미르몬도는 전투를 거의 안 해. 그냥 체력 한 대만 치면 이 체력인데 효과 쓸 수 있는데, 그래서 톡톡 치는 거 말고 나는 널 break area로 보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구성이란 말이야. 지금 쿠키들을 봤을 때. 아무튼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좀 아무튼 아쉽다. 자, 아이템 보겠습니다. 퍼플 일 코스트로 쓸 수 있는 보너스 코인이고요. 상대 trash에 있는 카드가 삼십 장 이상이라면 덱에서 두 장까지 뽑을 수 있다. 일단 육십 장 게임에서 삼십 장은 당연하지만 쉽지 않고 그 타이밍에까지 이 카드를 쥐고 있는 거 역시 쉽지가 않아요. 사실 효과만 보면 세죠. 일 코스트 투 드로우? 야, 이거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내 trash였으면 되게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카드였다고 생각해. 상대 trash가 삼십 장? 물론 내가 이제 계속 trash로 보내고 하지만 쉽지 않다 의외로. 그리고 이렇게 드로우를 많이 해서 이득을 크게 보기도 어렵다. 그 다음 보랏빛 용오름. 저는 이 카드가 굉장히 <laughs> 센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퍼플 이 코스트로 상대 패를 랜덤으로 trash에 놓는다. 야, 상대 패 털어서 쿠키 못 털면은 손해 아니야? 그냥 패 하나 터는 게 이득이다. 왜? 상대는 패에 있는 카드를 쓸 생각으로 잡고 있는 건데 그거를 털어버린다는 거. 심지어 아까 말한 것처럼 쿠키를 털면 쿠키사 상대가 쿠키를 못 내서 지게 되는 상황도 이제 더 유발하기가 쉬워지겠죠. 잠자리 캔디 브로치 퍼플 삼 코스트 상대에 남은 에이치피 사 이하인 쿠키를 한 장 trash. 무겁긴 하거든요. 삼 코스트가 솔직히 싼 코스트는 아니잖아. 근데 이제 전투를 잘 안 할 걸 생각하면 의외로 괜찮은 코스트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일단 당장 네 장 받기는 무겁고 부담이 될 것 같은데 이후에는 뭐 괜찮게 쓸 수 있는 그런 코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페스츄리 부메랑 퍼플 이 코스트, 상대 trash 카드가 스무 장 이상일 때 상대 쿠키 한 장을 선택하고 그 쿠키에게 일 데미지 그리고 one draw 할 수 있다. 자, 이것도 이제 상대 trash 매수를 따지는데 이십 장은 의외로 할만하다고 보거든요. 삼십 장하고 이십 장이 의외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이십 장이면 할만하다고 생각해. 근데 문제가 <laughs> 그렇게 스무 장 쌓아놓고 하는 게 뭐냐면은 상대 쿠키 하나 선택해서 일 데미지 그리고 one draw 할 수 있다. 아까도 말했지만 전투가 메인인 덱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매력적인 아이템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자, 아이템 카드 일러스트 살펴보자면 아몬드죠. 스파이크 박아놓은 거 아몬드죠. 그럴 수 있어. 페스츄리 부메랑. 잠자리 캔디 브로치. 쿠키런하고 연관이 있나? 잘은 모르겠습니다. 보랏빛 용오름. 얘도 뭐 미르몬드라는 게 뭐 용이 사는 나라 이런 컨셉이라서 그런 거겠지만서도 글쎄. 보너스 코인, 뭐 코인이야. 쿠키런 단골 소재죠. 아이템은 솔직하게 그렇게 쿠키런인가 싶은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컨셉은 아까 이제 trash 쌓는 거 관련해서 혹은 쿠키사 관련해서 보충하는 모습이 좀 보이는데 드로인 보너스 코인이 좀 애매하고 용오름 좋다고 생각하고 브로치도 좀 무겁지만 좋다고 생각해요. 페스츄리 부메랑 좀 못 쓸 것 같다. 왜? 컨셉하고 안 맞는 카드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물론 trash를 쌓는 거니까 컨셉하고 맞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 trash를 쌓고자 하는 이유가 좀 다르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제 범용성, 범용성은 솔직하게 높지 않죠. 이후 사용 가능성, 용오름 정도는 대신할 카드가 없다면 계속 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브로치도 이제 상대 쿠키 trash 하는데 일단 사 체력이면 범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아이템 두 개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쿠키가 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트랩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일단은 아, 다 읽고 얘기합시다. 금지된 마법서 퍼플 일 코스트와 자신의 battle area에 있는 레벨 일 쿠키 한 장을 trash해서 사용하고 상대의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이 턴 중 그 쿠키의 공격 데미지 마이너스 삼 한다. 이 카드가 있는 걸 보통은 상정하고 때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건데 이제 내가 미르몬도를 돌리는데 battle area에 레벨 일하고 삼 쿠키를 같이 놔. 근데 나는 지금 삼 쿠키는 별로 때리고 싶지가 않아. 안 죽을 것 같거든. 그래서 일부터 딱 잡고 싶은데 일을 때려. 그러면은 이제 트랩 타이밍이 발동하죠. 이때 이걸 써. 그러면은 이제 대상이 된 일 레벨 쿠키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른 공격하지 않은 쿠키가 마이너스 삼을 지정해. 그러면 공격했던 쿠키는 낙동강 오리알이 돼서 공격 대상을 잃고 유양처럼 배틀 리프레시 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멍하니 하늘 바라보게 되고요. 그리고 공격을 대기하고 있던 다른 쿠키는 괜히 마이너스 삼을 받는 아주 불쾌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거 진짜 세다고 생각해요. 이게 그나마 정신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한 건 딱 하나야. 퍼플 레벨 일 쿠키를 대상으로 하는 거야. 이거 그냥 레벨 일 쿠키 대상이었으면 진짜 욕이 많이 나왔을 카드거든요. 당연하지만 나뿐만이 아니라 다 욕을 했을걸 이거? 그나마 그나마 걱정을 하고 생각을 좀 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숨겨진 워프 장치, 퍼플 이 코스트로 상대의 남은 에이치피가 이 이하인 쿠키를 trash에 놓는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도 했었는데 충분히 괜찮아 보이기도 합니다. 애매하지만 의외로 쓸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 개인적으로 이런 비전투 덱이 가장 필요하고 당연히 챙겨야 되는 부분이 당연히 패 보충입니다. 왜? 비전투다 보니까 보통은 효과를 위해서 패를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트랩이나 아이템으로 자꾸 이제 상대 쿠키를 치워야 되는 것도 그렇고. 근데 배치 이가 퍼플 이 코스트고 그냥 내가 꺾어서 쓰는 게 아니에요. 기동이 아닙니다. 상대 battle area에 있는 쿠키가 효과로 인해 trash에 놓였을 때라는 조건으로 이 카드를 rest하는 코스트를 지불해서 덱에서 한 장을 뽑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당연하지만 아까 전에 봤죠. 일 레벨 쿠키를 보낸다, 이 레벨 쿠키를 보낸다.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네, 드로우가 상대 턴에도 돼요. 그러니까 등장시 있는 걸로 상대 턴에 나와서 상대 턴에 꺾어서 이렇게 하고 내 턴에 또 등장시로 쿠키 치울 수 있으면 쿠키 치우고 그러고서 드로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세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은 트랩하고 스테이지 카드들 이제 쭉 살펴봤는데요. 일러스트 뭐 아까 말한 거랑 비슷합니다. 굳이 쿠키런인가 싶은 부분이 솔직하게 많습니다. 쿠키런이 아니라고 해도 믿을 만한 부분들이 많죠. 솔직하게 말하자면 컨셉, 기존에 쿠키를 치우는 것들 관련해가지고 충분히 도움을 주는 구성이죠. 금지된 마법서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컨셉하고 크게 관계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쎄! 성능 미쳤습니다. 바람의 계곡, 금지된 마법서 이 두 장 평생 쓰지 않을까? <laughs> 이 컨셉이 버려지지 않는다면 개인적으로는 평생 쓰지 않을까 싶은 그런 성능이라고 생각이 되고, 범용성, 이게 상대 battle area에 있는 쿠키가 효과로 인해 trash에 놓였을 텐데 내가 상대 쿠키를 치운 게 아니라 상대가 자신의 효과로 쿠키를 치워도 유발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후에 재조명을 받는 시기가 올 것 같아요. 지금 당장도 세지만 충분히 바람의 계곡 같은 게 그렇게 보이고, 금지된 마법서는 그냥 셉니다. 내가 일 레벨 쿠키만 필드에 유지시켜 놓으면 마이너스 삼이야. 일 코스트. 일 코스트 마이너스 삼? 너무 좋지. 진짜 퍼플 쿠키 한정 아니었으면은 정말 이상한 걸 많이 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범용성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나마 높았던 부분이었던 마법서가 퍼플 한정으로 신경을 써놔서 괜찮다고 생각하고, 숨겨진 워프 장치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덱에서도 쓰려면 쓸 수는 있는데 크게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본격적으로 상대 쿠키를 치우는 덱이 아니면은 배틀로 마저 이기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굳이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후 사용 가능성도 아까 말한 것과 거의 같습니다. 생각, 결국은 좋은 트랩 받았고요. 좋은 스테이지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전투를 안 하면서 버티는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그리고 패 보충에 대해서도 충분히 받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나온 컨셉에 대해서 잘 보충해주는 좋은 구성의 카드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후에도 계속 쓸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신규 스타터 덱 두 번째 미르몬도에 대한 카드 평가 및 제 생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